걸쳤다.
그렇다는 것은 십오 방향에서 오겠다는 얘기지.
저 돌산 매우 수상.
어떤 돌산?
엔더블유.
여기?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겠지?
삼 번 핑 쪽도 수상.
와, 이걸로 통곡하면은 와, 씨, 오지는데 에미석으로. 의외로 가볍다.
하, 어디 보자. 빌라 쪽에 애들 있었지. 빌라 쪽에 애들 나오겠는데, 그러면?
빌라? 빌라면은 에스이 방향인데?
어디로 나올까? 여기로 가겠지. 이백사십오의 소리 들리고.
고지를 지켜야 한다.
무엇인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빌라 쪽 쭉 보고 있거든. 숨어 있을까? 나 여기 뭐 풀밭에 엎드려가지고.
<clears throat> 길림?
음, 길리인데?
무슨 색 길리?
이거 풀숲 길리야.
초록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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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길리.
음, 그런데 숨어있으면 되겠구만. 아, 근데 별론데, 길리.
들킬 수도 있어. 어, 저기 온다. 이백팔십. 이백칠십오.
나 안 보이는데?
나무 뒤에.
저 있다, 보인다.
이거 돈다.
왼쪽으로 도는데 아니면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도는 애 있어.
오케이.
집 안에 들어가 있어요. 뭐야? 좀만 가면 되겠네. 근데 쟤네들 먼저 닦아야 돼.
Sorry, sorry, sorry.
이백팔십 방향 있었어.
뭐야, 이거?
나와, 나와. 저기 돌아가겠다, 돌아가겠다, 돌아가겠다.
나 대가리 맞았잖아, 그러면서.
우리 먼저 가자. 도핑하고 가자. 팔 배 필요한 사람 있어? 혹시?
너,
계속 갖고 있네, 아까부터. 가시 줘.
어디로 가자고?
잠깐만. 방향 정해.
에스더블유 가자고?
일로 가자. 어쩔 수 없어. 돌고 있을 것 같은데, 애들.
근데 여기 다, 여긴 안 건넜을 거 아니야, 길은.
어.
길 건넌다! 잠깐만, 뒤에 있다, 뒤에. 잠깐만, 나 대가리 터졌어. 뒤가 아니구나.
잠깐만. 내가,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야, 근데 연막이 없다. 하나도 없다, 연막이.
저 있어요. 연막 뿌릴게요, 저쪽으로. 고. 와, 존나 뛰어야 돼.
있다. 오른쪽. 아, 씨. M 이사구 족도 안 맞아. 너, 너 거기 있으면 맞아!
안 맞지롱, 안 맞지롱. 뒤에서만 안 쏜다 하면 안 맞지롱. 밑에 짚고,
누가 나 쐈어.
저 S방향에도 있다.
음.
S방향에 좀 많아.
나 개피, 나 개피.
뛰어, 일단 집으로 가.
집고, 집고. 여기 오면 먹을 거 있어. 이거 나의.
안 풀렸네?
와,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와. 카구팔이다. 와, 씨, 카구팔 먹을까? 카구팔 먹을 사람 있어? 팔 배 줄게.
내가, 내가 먹게, 내가 먹게.
야, 여기에 뚝배기랑 갑바 있으면 좀 주워주라.
오케이.
아, 일단 갑바 주워.
나, 나 잠깐 구, 구상 없다, 하나도.
나 구상 세 개 있어. 하나 줄게. 어디 있어?
나 위에 있어. 자, 내가 내려갈게. 하나만 줘.
얘들이랑 좀 가까운 데로 접근, 접근 중이다, 나.
어. 여기 집 먹어야 되네.
아, 근데 칠, 오 탄이 없는데?
도탄 좀 있어요. 여기 문에다가 육십오 발 버려놓을게요. 여기.
오케이.
여기. 아, 제가 그걸 챙겨서 굴러 갈게요.
그게
좀 더 안 들어갈까?
여기, 여기, 뒤, 뒤, 뒤. 좀 안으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줄어들고 있어. 줄어들고 있어. 안에 좀만 더 들어가자.
어.
저 앞에 집으로. 이 층짜리. 여기 말고, 형 거기 말고. 호문이랑 나 있는 쪽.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갑자기.
없음?
여기 클리어.
클, 클.
얘, 도, 얘 존나 크게 돌았나 보다. 좀만 더 가면 돼.
우리 또 가야 돼.
찾았다.
백육십, 백육십 하나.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와, 깜짝이야.
여기 있다, 여기. 일 분 남았어.
오십삼 초.
잠깐만. 이쪽 붙는다. 백구십오, 백구십오.
백구십오에서?
집 쪽 말하는 거지.
어, 죽었다. 끝났다.
저쪽 하나 더 있어. 백팔십오.
형소리야?
음, 내가 죽였어.
슬슬 가야 할 것 같아.
누가 나 쏘는데?
우리 가야 할 것 같아.
가야 돼, 가야 돼.
가, 가, 가.
저쪽에 있어. 근데 백칠십, 백팔십오에 있어.
더블 방향에 있다.
나 도핑 좀 할게. 더블 방향, 더블 방향.
저 있다. 이백 방향 하나.
더블 있다.
여기에 하나. 이백 방향. 뛰었다. 오른쪽으로. 세훈이 형 집으로 쪽으로 감. 와, 여기 너무 그냥 허 벌판인데, 여기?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두 놈 정도 뛰고 있었어.
라즈댓.
그놈 뭐 먹음, 먹음한 거 있어?
형, 저쪽 이백, 이백 에스더블유 쪽 조심해. 한 명 봤었어.
연막탄 죽고. 오, 시큰 소리 나는데?
아, 나 탄 쳤다, 탄 쳤다.
찾았어.
에미사, 에미사, 에미사 저쪽. 보인다.
찾았어, 찾았어. 이백오 방향.
이게, 오케이, 봤어. 한 대.
죽어있어. 어, 뭐야?
컷, 기절.
오케이.
기절, 기절.
나 누구한테 맞았는데?
오케이. 에미사 쏜네 기절시켰어.
이 새끼 그로자인데?
그 방탄 멀쩡한 거 있어?
앞에 있다. 없어. 나 방탄복 걔 걸레요. 지금.
저 뛴다. 이백십 방향.
보여?
이장수를 펼쳐야겠어.
저쪽 집, 집에 하나.
형 근처 소리 나.
저 있다, 저 있다. 이백칠십오 쪽 있다.
어.
아야.
소리 나. 이백, 이백구십? 이백칠십오?
이백팔십 쪽?
이 씨발 안 보여.
이백, 백팔십오 방향에도 있어.
안 보여.
아, 가야 되네. 아, 좆됐네.
오십팔 초. 저 있다. 형, 형, 형. 백칠십. 주황색, 주황색 스마트 핑. 저기 있었어.
에스더블유 이, 연막.
나 서서히 접근 중.
찾았다. 더블유.
아, 저 있다.
찾았다, 찾았다.
삼백십 방향.
기절.
기절.
나이스.
죽였음.
나이스.
오케이.
형 잘한다.
왼쪽 조심.
왼쪽 조심, 왼쪽 조심.
백구십오, 백구십오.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바로 앞에 있다.
찾았어. 내 바로, 다운, 제 다운. 뒤에도 있다. 저 멀리도 있다. 백구십.
뛴다. 저기 이백십.
기절한 애 죽임?
아직 살아있어.
기절하네. 아직 안 죽었어. 죽었어, 기절.
내가 기절시켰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백육십. 한 대.
에스더블유 쪽에 담장에 있다.
음. 백육십에 있잖아.
백육십에 하나 있어. 띵, 간다.
어, 뛴다, 뛴다.
뛴다. 한 대.
한 대. 쟤 안각이다.
뭐야.
형, 형, 그, 그 앞에. 보이지?
어, 보여, 보여, 보여.
바로 앞에.
저 뛴다, 한 놈.
백칠십에 저 나무 있어, 나무.
오케이.
연막.
한 대. 저 새끼 다운.
끝났어.
S방향.
집 쪽에서. 형 쪽으로 갈까?
이 새끼 또 뭐 없네.
형 쪽으로 붙을까?
S방향.
이백삼십 쓰리디 핑. 어, 형 방탄복 터져버렸는데. 낙으로.
나 봤다. 저 있다. 저 있어. 보이지? 담장 쪽 하나.
어, 담장 쪽.
뛸 거야. 이백십오 하나.
아, 씨발.
어.
아, 저 스르륵, 진짜.
연막을 너무 많이 피웠는데? 연막 안에 있다.
너 왜 혼자 싸우냐?
이백십오. 와, 제발. 하나 더 있어. 내, 내 쪽에 하나 더 있어. 형 쪽에서 보일 텐데.
뭐야? 기절?
하나 더 있어. 내 앞에, 내 앞에 마지막 이다.
끝!
나이스!
예.
와, 엠이사구가 한몫했다. 막판에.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너 막판이야?
음? 막판인가? 막판이라고 했나 내가?
어.
막판 해야겠다 이거.
뭔 소리야? 막판 더 해, 한- 막판 더 해야지.
어, 열한 시인데 이제?